자, 오늘은 또 선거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제 선거가 사실상 본격 시작을 했죠. 사전투표가 진행 중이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트럼프는 사전투표에는 긍정적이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왜냐면 기억하시겠지만 이 코로나 때 창궐했던 그 사전 선거에서, 과거 선거에서 트럼프가 부정선거 가능성을 제기하면서 사전투표와 우편투표를 굉장히 비판을 했거든요. 그리고 미국에서 그 우편투표의 신뢰성이 사실은 민주당 지지자분들조차 조금 시스템이 떨어지는 측면이 있다고 얘기가 되기도 합니다. 근데 최근 트럼프는 입장을 조금 바꿨습니다. 사전투표에 대해서 과거에는 부정적으로 확실히 얘기를 했지만 최근에는 혼합된 감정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튼 나가서 투표를 해야 하는 것이고 나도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플로리다 대학 분석에 따르면 목요일 기준 미국 전역에서 사전투표 마친 사람 이미 3천만 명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경합주로 분류되는 조지아, 노스캐롤라이나에서는 이미 기록적인 사전투표가 진행되고 있다, 이런 결과 나오는데 여기서 흥미로운 결과 나오고 있습니다. 사전투표 결과 공화당 소속의 사람이 민주당 소속의 사람보다 더 많은 투표를 한 것으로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공화당 소속 당원이 해리스를 찍었을 수 있고 민주당 소속 당원이 트럼프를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꼭 트럼프가 해리스보다 사전투표 결과에서 득표에서 앞서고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데이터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결과를 보시면 애리조나의 경우에 지금 트럼프 공화당 당원이 민주당 당원보다 더 많이 나와서 찍고 있다. 물론 거듭 말씀드리지만 누가 이기고 있는지는 모릅니다. 지금 이 어느 당에도 속해 있지 않은 기타 사람들의 숫자가 상당하기 때문에 표심을 알 수가 없는 것이고, 네바다의 경우에도 공화당 당원의 사전투표가 더 많다, 이런 거 볼 수 있고, 노스캐롤라이나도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격차 근소하지만 여튼 공화당 당원의 사전투표가 더 많은 상황입니다. 다만 지금 펜실베이니아는 압도적으로 민주당원의 사전투표가 더 많은 그런 상황 기록하고 있고요. 아마도 이 19명의 선거인단이 걸린 이 펜실베이니아는 여기서 지면 민주당은 거의 뭐 끝이다, 이 정도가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격전지인데, 이 지표 하나만은 그나마 해리스가 좀 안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타 경합지 중에 이 미시간과 위스콘신에서는 사전투표에 대한 정보가 제공이 안 됐지만 조지아, 미시간 모두 이전 선거 대비 이 압도적으로 사전투표가 많다는 그런 정보가 나오고 있고요. 심지어 위스콘신에서는 이 사전 현장 투표 시스템이 너무 많이 나가서 이 부재자 투표용 레이블을 붙이는 이 투표 레이블을 인쇄하는 그게 이 delay가 날 정도로 굉장히 아주 호떡집에 불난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펜실베이니아 예외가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사전투표를 공화당이 더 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월가가 봤을 때 승자는 트럼프다. 다수의 월가 전문가들이 본인의 지지 여부와 무관하게 시장이 지금 보여주는 움직임은 트럼프가 이길 것으로 본다, 이런 거 봤을 때 아마도 그 이유가 있겠죠.
지금 월가와 미국의 언론들, 지금 해리스가 지고 있다면 왜 해리스는 지고 있을까? 이것에 대한 이유를 굉장히 심층적으로 풀어내고 있는데, 왜냐하면 특히 언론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런 팩트가 있을 때 그 사실에 대한 이유를 잘 모르겠으면 이유를 만들어서라도 전달하는 그런 사명을 가진 조직이기 때문입니다. 세 가지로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바로 이것입니다. 해리스가 본인을 이 바이든 대통령과 차별화를 못 시켰다는 겁니다. 지금 월저널 자료 보시면은 54%의 유권자가 해리스를 바이든의 정책을 계승할 거라고 본다. 지금도 여전히 해리스를 바이든 대통령의 부통령의 연장선상에서 본다. 41%만이 그가 백악관 들어갔을 때 뭔가 그녀만의 fresh한 아이디어로 새로운 리더십을 보여줄 것이라고 본다. 이런 점은 해리스한테 뼈아픕니다. 왜냐하면 바이든은 득표를 끌어내는 것에 대해서는 그다지 인기가 많지 않은 대통령으로 최근은 그렇게 분류가 됐고, 그 결과 후보 교체론이 일었고 그걸 가져간 게 해리스이기 때문에 해리스는 뭔가 자신만의 독특한 카리스마를 보여주고 유권자를 매료시키는 그런 매력을 보여줬어야 되는데 하지만 그걸 하지 못했다. 이런 점은 분명히 해리스에게 불리한 조건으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민주당의 오랜 지지 집단인 흑인 계층에서 해리스에 대한 지지가 예년만 못하다. 심지어 해리스가 흑인 정체성을 주장하고 있는데도 이렇다. 내용 보시면은 애틀랜타 저널 컨스티튜션이 조사를 했는데 해리스 부통령이 경합주인 조지아에서 과거 2020년 바이든 대통령이 받은 지지에 비해서 무려 10% 낮게 지지율이 나오고 있다. 흑인들의 표심도 해리스가 장악하지 못하고 있고, 이런 경합주에서 한 표 한 표가 굉장히 중요한 경합주에서 해리스의 표가 떨어져 나가고 있다. 이런 징후는 해리스에게 굉장히 뼈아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해리스는 중동 문제의 덫에도 갇혀버린 상황입니다. 왜냐? 지금 또 하나의 경합주인 미시간에 갔더니 이 주의 아랍계 무슬림 지지자들이 분열돼 있더라. 논쟁의 핵심은 해리스를 지지할 것인지 여부인데, 왜냐하면 해리스가 이 바이든 대통령의 이스라엘 지지를 다시 재확인하면서 무슬림들이 분노가 일었다. 그래서 아랍계 미국인 기기 알랄야위 이런 분의 인터뷰가 나왔는데 어떻게 얘기하냐? 분노가 치밀어서 올해 아무도 투표 안 하겠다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디어본 주민, 이 위스콘신 안에 있는 디어본 주민 카멜 아흐마드 자와드, 이분이 레바논에서 피난민을 돕다가 죽었는데 바이든 행정부가 처음에는 이 자와드가 미국 시민 아니라고 했다가 나중에 미국 시민권자임을 확인했다. 그러면서 분노가 또 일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바이든과 차별화에 성공하지 못한 해리스에 대한 지지 철회로 이어지고 있고, 이렇게 한 표 한 표가 소중한 경합주에서 흑인 표가 떨어지고 무슬림 표가 떨어지고, 이들이 트럼프를 찍지 않다고 하더라도 해리스를 찍지 않는 것 자체가 해리스한테 굉장히 마이너스인 거죠. 굉장히 큰 손실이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폴리마켓 전망을 보시면은 격차가 상당히 나고 있습니다. 64.4 대 35.7. 경합주 결과 보시면 여전히 폴리마켓 기준으로 6개 경합주 모두 트럼프의 승리가 예견되고 있고, 도박판에서 폴리마켓 기준 트럼프가 이 6개 모두를 싹쓸이해서 다 이긴다. 이 베팅에도 29라는 높은 확률값이 부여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월가에서는 트럼프 승리를 예상하고 그에 맞게 시장이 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막상 선거에서 트럼프가 이기면 큰 변화가 없을 가능성이 높다고 월가가 전망하고 있는데, 오히려 해리스가 이겼을 때 이게 예측 밖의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로는 증시가 크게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 이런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해리스가 이긴다면 어떻게 되는 거냐? 이런 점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채권 시장이 다시 오를 수 있다. 시장이 해리스보다 트럼프 행정부에서 재정적자 심화를 더 우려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해리스가 되면 채권을 미리 베팅할 만하다. 그러니까 해리스가 이긴다고 생각하시면 채권을 미리 사두면 재미를 볼 수 있다. 이런 것이죠. 해리스가 되면은 또 재생에너지 사업, 또 하우징 사업에서 이 보조금이 끊길 위험이 사라지면서 성장세에 나올 확률 높고, 또 금리 민감 그런 산업에서도 해리스가 되면 금리 완화 속도가 전반적으로 꾸준할 것으로 높아지면서, 꾸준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은행업, 부동산 같은 금리 민감 산업이 상승할 수 있다. 야데니 같은 전문가는 자재 산업, 유틸리티 같은 것도 여기에 해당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또 중국 관련주의 경우에도 트럼프가 워낙 지금 중국을 때릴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해리스가 되면 어느 정도 완화 랠리가 올릴 수 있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네이트 실버 같은 경우에도 결과는 박빙이라고 보지만 지금 감으로 찍으라면 트럼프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이 전통의 쪽집게들도 서서히 트럼프로 베팅을 하고 있는데, 유일하게 이 전통의 쪽집게 중에 해리스에 베팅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릭트만 교수죠. 경제 상황을 볼 때 해리스 후보가 이긴다. 올해 미국 침체가 없고 바이든 행정부 1인당 임금 성장률도 과거 평균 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과거 불앤베어의 시간에서 전해드렸는데 릭트만 교수는 이 13개로 구성된 백악관으로 간 열쇠 이 모델로 승자를 예측을 하죠. 과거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튼 이 모델로 릭트만 교수는 지난 10번의 대선 중에서 9번을 맞췄습니다. 유일하게 틀린 게 이 부시와 고어가 맞붙었던 2000년 대선인데 재검표, 대법원까지 가서 치열하게 싸웠을 정도로 굉장히 박빙의 승부였죠. 여튼 이때 빼고는 다 맞춘 거예요. 그래서 이 네이트 실버와 릭트맨 둘 다 내놓으라 하는 이 대선 결과 맞추기의 절대 강자인데 이렇게 의견이 갈렸기 때문에 올해 대선이 끝나면 불과 2주도 안 돼서 이 최고 고수 중 한 명은 명성이 흠이 간다. 이런 점 관전 포인트로 알려드리고, 여튼 현 시점 기준으로 월가가 보는, 제가 보는이 아니고 월가가 보는, 증시가 보는 top dog은 트럼프, underdog은 해리스입니다. 이런 점 함께 전해드립니다. 오늘 불앤베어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